미국 캘리포니아주 리버사이드 시장이 강남구를 방문했습니다. 삼성동 K-POP 광장에서 K-POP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강남구가 이천십팔 장애인 취업박람회에 참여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료 직업소개업 종사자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셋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입니다. 따뜻한 봄철, 꽃놀이나 현장학습 등 야외 활동이 잦아지는데요. 큰 폭의 일교차로 식중독 발생 우려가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손 씻기를 생활화하고 음식물은 충분히 가열해 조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뉴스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리버사이드시는 강남구의 오랜 자매 도시인데요. 천구백구십구 년 자매결연 체결 후 활발한 문화적 경제적 교류를 통해 유대관계를 돈독히 해오고 있습니다. 사월 러스티 베일리 시장이 강남구를 방문해 양 도시 간 관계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강남구 자매도시인 미국 캘리포니아주 리버사이드시의 러스티 베일리 시장이 십육 일 강남구를 방문했습니다. 베일리 시장은 강남구와 캘리포니아 주립 리버사이드 대학교가 공동 운영 중인 강남구립 국제교육원을 시찰하고 리버사이드 길과 도산공원 등을 둘러봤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삼일절 백 주년과 강남구와 리버사이드시의 자매결연 이십 주년을 맞아 기념행사 등에 관해 강남구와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랜 자매도시로서 활발한 교류를 이어오고 있는 양도시는 공동의 발전과 우호 증진을 위해 앞으로도 노력할 것임을 전했습니다. 국내 첫 오 개 광고물 자유표시구역인 삼성동 무역센터 일대에 에스엠타운 외벽 미디어와 K-팝 광장 미디어가 설치돼 화려한 오 개 광고물들이 첫선을 보였는데요. 이곳에서 K-팝 페스티벌이 열려 이 일대가 새로운 문화명소로 도약하는 첫 신호탄을 쏘아올렸습니다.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삼성동 코엑스 K-팝 광장에서 K-팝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이십 일 국내 뮤지컬 배우들이 함께하는 K뮤지컬 갈라쇼, 이십일 일 마샬아츠 트리킹 공연, 이십이 일에는 최정상 아이돌 위너의 팬사인회가 메인 이벤트로 펼쳐졌는데요. 이외에도 삼 일 동안 버스킹 공연과 플리마켓, 푸드트럭이 운영돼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선사했습니다. 앞으로도 K-팝 광장에서는 C 페스티벌과 월드컵 응원전 등 다채로운 행사들이 열릴 예정인데요. 누구나 자유롭게 머물고 즐길 수 있는 K-팝 광장에서 소중한 추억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사월 이십일은 제삼십팔 회 장애인의 날입니다. 국민들의 장애에 대한 이해를 돕고 장애인들의 재활 의욕을 고취하기 위해 제정된 날인데요. 장애인들의 사회 참여율을 높이기 위한 취업 박람회가 세택에서 열렸습니다. 강남구는 사월 십팔일 세택에서 열린 제십오 회 서울시 장애인 취업박람회에 참여했습니다. 전문기술직, 사무직, 생산직 등 구인을 원하는 삼백여 개 기업과 구직을 희망하는 장애인 만여 명이 행사에 참여해 문전성시를 이뤘습니다. 강남구에서는 장애인복지관 다섯 개소와 직업재활센터에서 뜻을 모아 박람회에 참가했는데요. 비교적 근로의 기회가 적은 장애인들에게 실질적인 취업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현장에서 취업 면접 부스를 운영하며 취업을 도왔습니다. 장애에 대한 인식 개선과 더불어 장애인의 사회 참여를 높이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됐습니다. 구민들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일자리 지원 환경을 만들기 위해 유료 직업 소개업 종사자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섯 개 인근 자치구가 합동 교육으로 진행해 직업소개소의 안정적 환경 조성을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건전한 고용질서 확립을 위해 강남구는 십구 일 유료 직업소개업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오시게 되면 이렇게 피곤해서 또 조신 분이 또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 실생활 충분한 이렇게 신뢰하고 정상을 잘해야 돼요.
이는 인근 다섯 개 자치구가 합동으로 실시하는 교육으로 오백여 명의 종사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우리 분들 오십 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윤리의식에 대한 교육에 이어 정보관리, 상담 실무 등 삼 차 시에 걸쳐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원래 직업소개 제도는 이게 절차법이라 바로 그런 강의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강남구는 유료 직업소개 종사자의 준수사항을 적극 안내하고 관계자들의 건의사항도 청취해 건전한 고용질서 확립에 상생 방안을 마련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소셜 의무가 있고 가진 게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복을 받고 앞으로 즐길 수 있는 거 최소한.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강남구가 이천십팔 에너지 절약 실천 종합 추진 계획을 수립하고 실천에 나섭니다. 주된 내용은 건물에너지 효율화 사업 홍보 공공부문 온실가스 에너지 목표 관리, 동하절기 에너지 절약 실천 등입니다. 구는 지속적인 에너지 사용량 절감을 널리 홍보해 민관 모두의 에너지 절약 실천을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대기질을 개선하기 위해 가정용 친환경 콘덴싱 보일러 설치 지원을 실시합니다. 기초생활 수급 가구와 일반 가구로 나누어 지원하며 지원 물량 소진 시까지 지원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강남구청 환경과로 문의 바랍니다. 강남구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는 일 인 가구 청년들을 대상으로 우쿨렐레 강좌를 엽니다. 사월 이십육일부터 칠월 이십육일까지 매주 목요일 저녁 전문가에게 이야기와 해설이 있는 우쿨렐레 강좌를 들을 수 있습니다. 사월 이십오일까지 접수 예정으로 자세한 사항은 강남구 건강가정지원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강남구는 구민들이 체계적인 컴퓨터 관련 프로그램을 익힐 수 있도록 정보화 교실을 운영합니다. 오월 수준별 프로그램별로 다양한 교육과정을 운영할 예정이며 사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신청 접수를 받고 전산 추첨을 통해 수강생을 선발합니다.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재활용품 수거업체들이 비닐과 플라스틱을 수거하지 않으면서 이른바 재활용 쓰레기 대란을 몰고 왔는데요. 알쏭달쏭 헷갈리는 재활용 분리배출 해답을 알려드립니다. 비닐류는 깨끗이 씻어 투명한 봉투에 담아 배출해야 하고요. 스티로폼 상자는 운송장과 테이프 등을 제거한 상태로, 일회용 스티로폼 용기 등은 내용물을 비우고 깨끗이 씻어 분리해야 합니다. 생활 쓰레기 감량과 분리배출에 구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 바랍니다. 이상으로 사월 셋째 주 강남구 주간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